안녕하십니까. PLC Insight입니다. 각설하고 파트 투 IO List, PLC Map, 이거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O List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IO List는 무엇인가, IO Check는 무엇인가. 저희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고객사 가가지고 어, 장비 딱 보자마자 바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IO List가 뭔지를 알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전장 설계 뭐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뭐 S사에 이제 end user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End user가 있고 그 아래에 하청을 준다 했어요. 일 차 vendor에. 그럼 일 차 vendor에 있는 기구 설계랑 기구 설계랑 전장 설계들이 이 설계를 진짜 진행을 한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리고 이 실제로 이 작업을 하는 사람들은 뭐 이 차나 아니면은 뭐 삼 차 vendor들이 진행을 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제 사 차 vendor라고 쳤을 때 이 전장 설계를 할 때 이 판넬의 배치도나 아니면은 뭐 전기 설비의 이제 wiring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들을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요 전장 설계 도면에 보면은 IO list라고 만들어 놔요. 그 IO list를 이제 리스트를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 리스트를 보고 IO 체크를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IO 체크를 진행을 하기 전에 뭐 전장 배선이 뭐 어떻게 돼 있는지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 전에 또 알아야 될 개념이 이 이진수냐, 뭐 십진수냐, 십육진수냐, 뭐 이런, 이런 개념인데요. 이거를 사실 씨씨링크 Remote 아이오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미리 하는 거고요. 이진수는 여러분들 알잖아요. 영이랑 일로 이루어져 있다. 숫자 일 같은 경우에는 이진수로는 일, 십진수로 이인 경우에는 이진수로는 일, 영이죠. 십진수로 삼일 경우에는 이진수로는 일, 일입니다. 왜죠? 십진수로 삼일 경우에만 좀 한번 봅시다. 여기는 이의 영승 자리이고 얘는 이의 일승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의 영승 곱하기 숫자 일 더하기 이의 일승 곱하기 숫자 일은 이의 영승은 일이죠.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이고 이의 일승은 이죠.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고 그래가지고 십진수로는 삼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일, 영은 이진수의 일, 영은 숫자로는 이, 이진수의 일은 숫자로는 십진수로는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저희가 좀 이제 알아야 될 게 십육진수예요. 십육진수. 저는 이제 PLC 처음 할 때 우리 살면서 십육진수를 쓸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피엘씨에서는 십육진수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걸 좀 익숙해져야 돼요. 그래서 십진수와 십육진수를 좀 비교를 해봅시다. 십진수랑 그리고 십육진수를. 그래서 영부터 시작하는 건 똑같아요. 영부터 구까지 하고 구까지 가는 건 똑같고 구 다음에 이제 십 진수 같은 경우에는 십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리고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그리고 십육, 십칠까지 한번 적어볼게요. 십육 진수에서의 이제 구 이후에는 A입니다. 그리고 B, C, D, E, F, 그 다음에 일, 영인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일, 영이어도 십 진수의 일, 영과 십육 진수의 일, 영은 다르다 이거죠. 이걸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remote 아이오 같은 경우에도 십육 진수의 어떤 배열을 따르고 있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A, B, C, D, E, F. 여기도 A, B, C, D, E, F. 그래서 이거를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고요. 십육 진수에 굉장히 많이 익숙해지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씨씨링크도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어, 씨씨링크를 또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이 전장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이게 피엘씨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들이고 이게 base slot입니다. 미쓰비시 피엘씨고요. 그래서 딱 봐도 느낌이 어떻습니까? 여기 얘가 파워 모듈인데요. 파워 모듈이 요 자리에 꼽힐 것 같죠? 제일 널대대한 거니까. 그리고 얘가 이제 씨피유 그 우측에 꼽히고, 그 이후에 각종 카드들이 뭐 serial이나 아니면은 뭐, 뭐 이더넷이나 하는 카드들이 이렇게 붙는데, 이 카드들 중에 하나가 요 카드예요. 씨씨링크를 사용하기 위한 이제 큐제이 육십일 비티 십일 엔 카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이제 씨씨링크를 설명할 때 얘죠, 얘. 얘죠, 얘. 네. 음, 그래서 씨씨링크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피엘씨가 있고, 아, base slot이 있고, 여기에다가 파워가 꼽히고 씨피유가 꼽히고, 그리고 큐제이 육십일 비티 십일 엔이 꼽히는데, 얘가 remote 아이오로 들어가게 됩니다. Remote 아이오. Remote 아이오는 얘를 의미해요. 이 에이제이 육십오 에스비티 비 일 다시 삼십이 디 혹은 삼십이 티 혹은 삼십이 디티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디에이디비 디지 그라운드 단자가 있는데 요, 요 단자들이에요. 디에이디비 디지 그라운드. 그래서 이거를 그냥 선 하나로만 이렇게 연결을 할게요. 또 다른 remote 아이오로 들어가고, 또 다른 remote 아이오로 들어가고, 또 다른 remote 아이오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최대 육십사 개까지 연결을 할 수 있다. 최대 육십사 개까지.
근데 여러분들, 이거 왜 하는 걸까요? 이걸 하면은 장점이 있어요. 만약에 이걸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아이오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에 아이오 전용 카드를 꼽아야 돼요. 뭐 큐엑스 팔십, 뭐 큐와이 팔십 이런 것들을 꼽았다고 할게요. 어, 파워 모듈이 있고 씨피유가 있고 그리고 아이오 모듈이 있는데 아이오가 만약에 엄청 많아요. 아이오가 막 뭐 백이십팔 개 이래요. 그러면은 그만큼의 이제 아이오 카드가 꼽히겠죠. 근데 전장 판넬의 전체 구성도를 봤을 때 여기 덕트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센서들로부터 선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덕트 보면은 여기에 엄청 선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이 부분에. 아, 지워버렸네. 덕트가 이렇게 있고 이 부분에 이렇게 연결을 해버리면은 엄청 엄청 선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덕트가 안 닫힙니다. 이 커버가 안 닫혀요. 사실 그런 것도 있고 만약에 센서에, 센서가 여기 이제 이 판넬 가까운 데 있는 게 아니라 엄청 멀리 있다면은 그런 경우에는 이 씨씨링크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씨씨링크를 사용하는 현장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remote 아이오에 대한 개념을 좀 이제 확실히 숙지를 하셔, 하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아이오로 이제 받기 위해서 저희가 remote 아이오를 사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 이 remote 아이오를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에이제이 육오 에스비티 비 일 다시 삼십이 디티 모델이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피엘씨가 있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여기 이 피엘씨에 큐제이 육일 비티 십일 엔 카드가 여기 꼽혀 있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입력 접점을 보니까 열여섯 개 받을 수 있고 출력 접점도 여기 열여섯 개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얘가 가렸는데 출력 접점도 열여섯 개 받을 수 있어요. 에이제이 육오 에스비티 비 일 다시 삼십이 디티 모델이네요. 삼십이 디티라는 게 열여섯 개의 입력과 열여섯 개의 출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여섯 개의 입력이 있고 열여섯 개의 출력이 있죠. 그러면은 서른두 개의 입력은 없냐? 삼십이 디, 그리고 서른두 개의 출력은 없냐? 삼십이 티. 얘네도 있어요. 네, 쳐보죠.
다시 삼십이 티. 삼십이 티 하면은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 빨간 색깔. 이 빨간 색깔에 보면은 Y라고 되어 있죠. PLC 입장에서의 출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삼십이 디 같은 경우에는 어, 얘는 X로 되어 있죠. PLC 입장에서의 입력이 지금 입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 제로부터 엑스 일 디까지 총 서른두 개 있네요. 영부터 구, A, B, C, D, E, F 해가지고 열여섯 개, 다시 십부터 십구까지 간 다음에 A, B, C, D, E, F 해가지고 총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서른두 개가 이렇게 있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뭐 이 정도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씨씨링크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뭐 깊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장 설계 인원에게 어, IO list 좀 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엑셀 자료로 지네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요걸 줍니다. 요거도 보면은 자, 어때요? 씨씨링크 number 해가지고 넘버 일, 유닛 에이제이 육십오 에스비티 비 일 삼십이 디. 아, 그러면은 얘는 입력 접점이겠거니 하고 우측을 보면은 입력은 X, 어, 삼십이 티 일로 돼 있네. 얘 같은 경우는 출력 접점이겠거니 하고 보면은 얘는 출력 접점 Y로 되어 있죠. 그래서 입력 접점을 간단하게 보면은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엘 박스 일, 뭐 티씨 삼십 도 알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그 전장 설계를 해주시는 분들이 어, 좀 사실 친절하진 않아요. 네, 이 의미에 대해서 뭐 코멘트를 남겨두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알아야 되는데, 얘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이엘 박스라고 하는 거는 전장 판넬이에요. 전장 판넬. 예, 전장 판넬에 보면은 이제 온도 컨트롤러가 이 앞에 붙어 있어요. 온도 컨트롤러가 붙어 있는데 이렇게 생겼죠. 온도 컨트롤러가 붙어 있고 어, temperature controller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십 도 이상일 경우에는 어, 알람 일 번을 띄우고 사십 도 이상일 경우에는 뭐 알람 이 번을 띄우고 이런 의미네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접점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 여기 입력 접점으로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 전장 판넬이 삼십 도 이상이다 하면은 딱 해가지고 여기 접점을 내보냅니다. 그러면 피엘씨가 어, 현재 판넬 온도가 삼십 도 이상인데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이렇게 인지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사십 도 이상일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엑스 오공칠이 딱 on이 돼가지고 이렇게 쭉 타고 들어가가지고 얘가 피엘씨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피엘씨가 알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그럼 피엘씨는 이제 뭔가 경보를 띄우거나 알람을 띄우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 출력으로 여기다가 이 빨간 색깔 경광등에다가 이렇게 빨간 색깔 불빛을 내게끔 하는 거죠. 예. 출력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스위치의 램프, 출력은 이제 램프가 될 수도 있고 뭐 이제 vacuum이 될 수도 있고 실린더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은 뭐 인풋 아웃풋에 뭐 또 다른 예시들이 있네요. 입력, 이 스타트 스위치, 뭐 스탑 스위치, 뭐 부저 스위치, 이 스위치들도 다 이제 말씀드렸듯이 remote 아이오로 들어가고 이 remote 아이오가 또 이제 큐제이육일 비티십일엔, 뭐 씨씨링크, 뭐 카드에 꼽혀 있겠죠. 예, 그래서 입력을 입력을 하거나 입력을 받거나 출력을 받게 되면은 이렇게 remote 아이오로 들어가는 구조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그래서 뭐 사실은 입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센서예요. 센서. 산업용 센서 이렇게 치면은 여러 가지 센서가 나오고 센서별로 센서 타입이 나오는데, 어, 자, 이거는 이 다음 페이지에 있는 뭐 Factory 아이오에서 좀 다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솔밸브도 마찬가지로 이제 센서가 있어요. 솔밸브가 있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말하면 이 실린더, 실린더가 이런 구조거든요. 여기다가 압축 공기를 넣으면은 얘가 전진을 하고 빼면은 후진을 합니다. 뭐 그런 구조인데 여기 보면 리드 센서가 있어가지고 얘 전, 전, 한 이쯤 있겠다. 예. 후진을 하게 되면은 얘가 이제 이쪽으로 오겠죠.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remote 아이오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remote 아이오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 피엘씨의 큐제이육일 비티십일엔 카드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마찬가지로 이 출력을 이쪽에서 내보내면은 얘가 삼십이 디티 모델이라고 치고 얘가 입력부, 얘가 출력부라고 했을 때 피엘씨가 출력을 탁 이렇게 내보내면은 출력을 탁 내보내면은 딱 얘가 전진을 하겠죠. 후진돼 있던 친구가 딱 전진을 하고 요 여기 동그라미 쳤던 이 리드 센서가 여기에 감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가서 입력으로 들어오고 입력이 이렇게 쭉 가서 피엘씨가 알 수 있게끔 하는 구조입니다. 이 솔밸브 같은 경우에, 아니 솔레노이드나 아니면은 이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뭐 설명은 해드릴 수는 있는데 제가 전문가가 아니어가지고 사실은 다른 분한테 설명을 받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근데 뭐 사실 제가 이제 설명하는 것만으로는 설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운용상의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 더 깊은 지식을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뭐 나중에 이제 요청을 하시면은 제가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IO 체크하는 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그리고 Factory 아이오로 제가 이제 좀 간단하게 이걸 만들어 봤어요.
Factory 아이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이게 하나의 장비라고 이렇게 생각을 좀 할게요. 그래서 이제 고객사에 와가지고 이 IO 체크를 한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PLC 엔지니어에게는 이제 책상이 필요합니다. 책상이 이렇게 필요하고 의자도 있어야겠죠. 의자도 이렇게 놔두고 노트북도 있어야죠. 노트북이 이렇게 있고 사람이 한 명 있을 거예요. 보통은 싸수랑 쪼수랑 이렇게 같이 오니까. 그리고 이 뒤에 보면은 전장 판넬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선 이렇게 끌어와 가지고 피엘씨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 장비의 구조를 보시면은 센서가 있어요. 센서 A, 센서 B, 센서 C, 그리고 컨베이어 일 번, 컨베이어 이 번이 있네요. 그래서 그, 음, 쪼수랑 싸수랑 이렇게 한 몸이 돼가지고 가는데 싸수가 손으로 이걸 가려요. 즉 sensing을 하는 거죠. sensing을 하게 되면은 이 프로그램 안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on 확인, 이, 이분이 얘기는 하는 거죠. On 확인이요. 어, 센서를 off를 하면은 off 확인이요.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얘를 가리고 on, on, off, off 이것도 가리고 on, on, off, off 이렇게 서로 둘이 하는 겁니다. 간단하죠? IO 체크하는 거. 출력 같은 경우에도 출력을 이제 강제로 피엘씨에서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강제로 피엘씨에서 내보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진행을 좀 해볼게요. 그래서 컨베이어 일 번을 강제로 내보냈다 하면은 일 번이 지금 돌아가죠. 컨베이어 일 번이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컨베이어 이 번을 강제로 내보냈다 라고 하면은 컨베이어 이 번이 지금 돌아가고 있네요. 그래서 만약에 센서를, 여기 센서를 감지를 했는데 피엘씨에서 볼 때는 센서 B가 감지된 걸로 만약에 나왔어요. 이렇게 remote 아이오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 PLC 입장에서 봤을 때 보니까 이 센서를 감지를 했는데 이 센서가 감지가 됐다고 나오면은 실제로는 지금 배선이 이 올바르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센서 둘이 바뀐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업체 사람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업체 사람이 아니라 전장 인원한테 얘기를 해서 아, 이거 두 개 바뀐 것 같은데 어, 이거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출력이 출력이 컨베이어 일 번은 여기고 컨베이어 이 번은 여긴데 컨베이어 일 번 출력을 피엘씨에서 진행을 했는데 컨베이어 이 번이 만약에 돌았어요. 그러면은 일 번, 이 번이 서로 바뀐 거죠. 일 번, 이 번이 서로 바뀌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전장 인원한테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컨베이어 일 번이랑 이 번이랑 바뀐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은 오늘 이제 할 얘기는 여기까지이긴 한데 지금 보시면 장비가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이런 장비들이 우측에 엄청 쌓여있을 거예요. 가면은 뭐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오 호기, 칠 호기, 팔 호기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쌓여 있고 센서도 이렇게 친절하게 이 레일, 레일 위쪽에 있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고 아무튼 그러면은 센서가 아래쪽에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이 여기 누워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sensing을 해줘야 돼요. 가지고 현장에 가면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고 아이오 체크를 하는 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늘에 있다고 하면은 엑스반도를 차고 올라가야 됩니다. 네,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PLC 엔지니어가 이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그런 숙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금일은 오늘 IO 체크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좀 진행했고요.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